Holy shit. 아, 아쉽다. 아, 늦었다, 늦었어. 5시 40분이네. 와, 애국가를 여기서 듣네. 삼천리 화려한 방산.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다 왔다. 저기가 그건가 보다. Thank you.
It's not allowed.
What's that?
The white carpet.
아니, 갑자기 들어가다가 충전기가 반입이 안 된다고 해서. Holy shit. 와, 실물 처음 본다. 와, 후반전 시작한다, 시작한다. 흥민이 형. 흥민이 형.
아, 아쉽다. 제가 맡긴 짐을 찾아야죠. 끝났으니까.
You don't know what is it we say.